자, 그 다음에 이제 토의학습. 자, 토의학습 우리가 이제 오늘 공부할 본격적인 것 중에 하나 토의학습. 그 다음에 이제 조금 이따 협동학습 두 가지. 시험에 날 가능성이 협동학습이 제일 더 많지만 토의학습. 자, 토의학습은 첫 번째 목적이 어디에 있을까요? 토의학습의 목적은. 토의를 왜 해요? 단순한 지식? 이해? 아니죠. 그 목적은 고차적 사고예요. 또 한 가지는 토의를 통해서 뭐도 이루어지냐면 태도의 변화. 그래서 항상 얘기할 때 인지적인 거, 정의적인 거 이렇게 얘기하면 편해져요. 나눠서 생각하면. 다른 것도 마찬가지예요, 사실. 그러니까 문답법도 얘기하면 정의적인 거 얘기도 될 수 있어요. 강의법도 정의적인 거 얘기할 수도 있고요. 그래서 목적은 이렇게 얘기한다. 자, 교재 한번 보세요. 토의학습. 개념의 2번의 토의학습은 강의법이 보다 효과적인 간단한 정보나 지식의 습득보다는, 간단한 건 강의법, 고차원적인 인지능력, 그 다음에 특정 문제에 대한 해결책을 탐색하거나 태도를 변화시키는 것. 그래서 인지적으로는 고차적 사고, 정의적으로는 태도 변화, 이렇게 보시면 돼요. 아시겠죠? 인지, 정의 이렇게. 두 번째, 목적이 있으니까는 이제 내용은 이제 니네가 하고 싶은 거 갖고 하면 되는 거고, 그래서 방법은 뭐 그냥 제가 그냥 이거 써보는 거예요. 왜 우리 이제 계속 아까도 목적, 방법, 목적, 방법 이렇게 썼잖아. 이제 필요하면 내용도 쓰는 거고, 또 필요하면 평가도 쓰는 거고. 근데 지금 여기는 지금 교육 방법이니까 이제 방법을 계속 얘기하는 거니까, 그래서 목적이 뭐고 어떤 방법 쓰고 목적이 뭐고 어떤, 계속 제가 수업을 이렇게 해갈 거예요. 내용이야 뭐 수업 내용 하는 거니까 별 의미는 없는 거고, 여기는 그러니까 토의 합수니까 얘는 뭐 얘기할 필요 없고 뭐 그냥 참여적이라는 개념 쓰면 되는 거고요. 뭐 크게 뭐 안 쓸 수는 없으니까. 그래서 세 번째 이제 유형을 이제 볼 거예요. 유형. 요 유형 갖고 시험에 낼 거란 말이죠. 유형 중에서도 더 중요한 거는 제가 노란색으로 쓰겠습니다. 자, 교재를 한번 보시면 유형, 자, 칠판에 나와 있으니까, 자, 칠판부터 한번 보시죠. 첫 번째 뭐 써 있어요? 원탁토의라고 써요. 원탁토의. 원탁토의에서 제일 중요한 특징이 뭐냐? 지금 써져 있어요. 대등한 관계, 대등한 관계.
원탁, 둥그런, 알겠죠? 그러니까는 이렇게 본다면, 예를 들면은 이런 그림을 본다면 요 앞에 세미나인데 나중에 할 건데 옆에 이렇게 돼 있다면, 여기 탁자가 이렇게 돼 있다면 이 사람이 쭉 이렇게 앉고 앉으면 여기가 누가 되는 거예요? 회사 사장님이 앉아 계시잖아. 그치? 그러니까 이 사람이 주재를 한단 말이지. 이해되셨죠? 근데 세미나에서도 이제 이게 세미나 있겠다. 이 세미나에서 이제 이 사람이 이제 발표자가 된 거예요. 의장, 주도자 여기 써져 있잖아. 그치? 이제 이걸 외울 필요 없고. 그런데 지금 원탁토의는 어떻게 돼 있어요? 둥그레. 그러니까 여기 앉으나 여기 앉으나 여기 앉으나 다 대장이요. 이해되셨죠? 그래서 대등한 관계. 그럼 뭘 갖고 해요? 그럼 상관없어요. 그냥 대등한 관계에서 이루어지는 거 원탁토의. 그래서 <coughs> 설명이 너무 간단해요. 그래서 이제 원탁토의 갖고 시험지에 낼 가능성은 많진 않고요. 자, 원탁토의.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배심토의라고 돼요. 자, 배심토의를 뭐라고 하냐면 패널이라 그래요. 패널토의. 그래서 패널이 누구냐면 회의에 그 토의에 참석한 사람들을 패널이라 그러는데 그 사람들 지금 강조하는 건데요. 패널 토의에서의 특징은 뭐냐면 여기 보세요. 자, 여기 보세요. 여기 특징이 이제 유목적적 써 있어요. 이게 제일 중요한 특징인데 이제 칠판에 쓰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사회자가 여기 있고요. 패널들이 요렇게 요렇게 나눠져 있어요. 그래서 회의에 참석하는 사람들 패널이라 그래요. 그럼 사회자가 있고 패널들이 이렇게 있으면 어떤 일이 벌어지는 거냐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예를 들면 100분 토론이. 100분 토론할 때 맨 처음에 어떻게 하죠? 사회자가 있고 양쪽에서 자기네들의 입장을 설명하죠. 주로 여당, 야당 뭐요. 아니면 찬성하는 사람, 반대하는 사람 이렇게 토의하는 것. 이해되셨죠? 그래서 뭐냐면 유목적적인데 주된 목적이 뭐냐면 상대방을 설득하는 거야. 나는 찬성해, 나는 반대해. 그래서 자기 말을 해서 그 사람들이 왜 찬성하고 반대하는지 자기 얘기를 설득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세요. 여기 다른 것들도 다 사회자의 진행이 중요한데 왜 배심토의는 사회자의 진행이 더 중요하냐면 서로 간에 설득을 하기 위한 거니까 설전이 벌어져요. 싸워요. 그래서 그 100분 토론 같은 거 여러분 보신 적이 있겠습니다만 뭐라고 해요? 가끔 하다가 3분 드리겠습니다 그러고 3분 지나면 마이크 확 꺼버려요. 그렇죠? 마이크 꺼버려요. 이유는 뭐냐면 더 이상 이 사람한테만 시간을 주면 안 되잖아. 다른 사람도 해야 되니까. 아시겠죠? 무슨 말인가? 그래서 패널 토의란 말을, 그래서 패널 토의는 유목적적 설득이 주된 목적이에요. 그래서 다른 것들보다도 꼭 누가 중시돼요? 진행자가, 사회자가 중시됩니다. 그러니까 이거 얘는 뭐가 있다고요? 시험 문제 이것도 날 수는 있어요. 예를 들면 찬반 토론. 학교에서 찬반 토론 할 수 있잖아요. 그런 것들 뭐라 그런다? 배심토의, 패널. <coughs> 됐죠? 이해 되셨죠? 자, 세 번째는 공개토의. 자, 공개토의는 뭐냐면 여기서 예 써놨는데 기자회견이에요. 기자회견. 기자회견, 기자회견. 한 머릿속에 생각해보면 기자회견 어떻게 하죠? 누군가 나와서 저처럼 이렇게 나와서 여기서 얘기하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누가 되는 거예요? 기자들이 되는 거죠. 여러분들이 뭐 하는 거예요? 끝나고 나면 저한테 질의응답하죠. 이해되세요? 그러는 거를 뭐라고 그런다고요? 공개적으로. 그래서 공개토의 또는 다른 말로 포럼이라 그래. 이해되셨어요? 무슨 말인가 말뜻? 그래서 공개적으로, 그래서 포럼. 그래서 올해는 안 하던데, 올해는 못 본 것 같아. 대통령 선거할 때 보면 무슨 일이 벌어지느냐면 그 후보자들을 관훈클럽이라는 곳에서, 관훈클럽이 하면 기자들 모임이거든요. 거기서 초청을 해서 토론을 해요. 그때 뭐라 그러냐면 대통령 후보 초청 포럼 이런 말을 써요. 그럼 기자들이 쭉 있어갖고 한 사람 이제 후보자들 한 사람씩 불러다가 기자들이 질문을 해요. 그 옛날에는 그런 거 많았어요. 근데 올해는 안 하대. 싸움이라고 뭐 올해는 뭐. 예. 대통령 되려면 일단 복싱을 배워야 될 것 같아. 잘 싸워야 되니까. <laughs> 아니면 요즘 킥복싱 하는데 무에타이라든지. <laughs> 이해되셨죠? 그래서 공개토의는 공개적으로 연설하고 질의응답을 해. 잘 봐봐. 여기 잘 봐봐. 질의응답 누가 한다고? 청중해야지. 그럼 학교로 얘기하면 전문가가 얘기를 하고, 전문가가 얘기하고 학생들이 질의응답하니까 여기 뭐라고 써 있어? 토의에 참여하면서 직접적으로 학습을 해. 내가 의문스러운 거를 곧바로 확 물어볼 수 있어. 아시겠죠? 그래서 요 공개 토의도 예전에 시험 문제 한번 객관식에서 났었어요. 그래서 공개 토의는 저기 나오는 것처럼 공개 연설 플러스 직접 토의 참여. 그래서 여기서 오는 장점이 뭐다? 저 밑에 써 있는 것처럼 직접적으로 학습이 가능하다는 거. 그래서 특징 써라 그러면 직접적 학습 이런 말 쓰면 됩니다.
이해되셨죠? 기자회견 머릿속에 생각하시면 돼요. 포럼. 됐나요? 그래서 포럼 직접적으로. 그 다음에 네 번째. 자, 네 번째는 이제 단상토의라고 돼 있어요. 단상토의. 얘는 포럼. 단상토의는 심포지움. 시험 문제 뭐 이렇게 날 수도 모르는데, 단상토의는 농담사 제가 단상토의는 심포지움 왜 그러냐면 모든 사람들이 그냥 가가지고 심하게 싸운다 그래갖고 심포지움 이렇게 붙여. 여기 보세요. 그림을 보세요. 여기 여우에가 단상이에요. 이걸 단상이라고 그래요. 우리 왜 체육대회 때 이사, 자 1학년 1반 우승했으니까 자 반장 단상으로 올라오세요 이런 거 하잖아. 그치? 그 단상이 그거야. 그럼 우리는 이제 학교 얘기하면 여기 교탁 요애가 단상이 되는 거예요. 그럼 모든 사람들이 여기 단상에 쭉 앉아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 사회자가 질문을 하고 토의를 하기 시작해요. 이 사람들이. 지금 기자회견하는, 기자회견이 아니고 뭐 기자회견에 그 대통령 후보 뭐 합동 기자회견 뭐 이런 비슷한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죠? 그러니까 자신들이 자기들 얘기하고 이제 지금은 자기네들끼리 이렇게 질문하지만 원래는 그게 아니고 하는 사람씩 나와서, 그러면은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이렇게 사람들이 쭉 여기 앉아 있고 첫 번째 사람 그럼 이렇게 와서 여기에 딱 올라서 갖고 지금부터 이렇게 하고 얘기하는 거고, 끝나면 앉고 두 번째 사람 와서 얘기하고. 무슨 말 이해되셨죠? 그러니까 옛날에 뭐 졸업식 아니면 무슨 무슨 식 거행한다 그러면 막 내빈들 쭉 앉아 있고, 그렇지? 여기서 교장선생님 얘기하고 그다음에 또 누가 와서 얘기하고 뭐 이런 것들. 그런 것들. 그런데 이건 뭐 하는 거냐면 심포지움 저 나왔죠. 모두가 다 전문가예요. 누구다? 발표자도 전문가, 사회자도 전문가, 청중도 전문가. 그래서 전문가가 아니면 여기 가면 뭔 말인지도 몰라요. 그래서 단상토의는 별 의미가 없어, 우리한테는. 우리 전문가가 아니죠, 시험 문제 나올 때. 그래서 전문가들 토의요. 전문가들끼리예요. 예를 들면 여기 써놨는 게 학회 같은 것들이에요. 어느 학회에 간다 그러면 거긴 전문가들만 학회 가는 거니까. 그 다음 다섯 대담 토의를 한번 보세요. 대담 토의도 써있긴 한데 이것도 뭐 크게, 자 여기 한번 볼게요. 대담 토의를 한번 보세요. 대담 토의. 여기 그림을 보세요. 요 그림하고 언뜻 보면 이렇게 이 그림하고 같지 않아요? 이 그림하고 청중 땡땡 사회자 청중 땡땡 사회자 청중 그림이 같아요. 차이가 뭐냐면 아까는 찬반 토론을 하는 거니까 전문가들이 됐다 누가 됐다 이렇게 여당 야당 이렇게 나오는 건데, 여기는 누가 나오냐면 자원인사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누구냐면 이제 패널이고 아까 거기에 전문가고, 여기는 전문가가 아니라 누구, 여기 누구라고 돼 있어요? 청중 대표. 그러니까 학교를 얘기하면 학생들이 여기 가서 앉아 있는 거예요. 그래서 뭐 하는 거예요? 그냥 쉽게 이 얘기 저 얘기 그냥 만담 나누듯이 그냥 이런 말 저런 말 커피 한 잔 마시고 하는 거, 그런 개념이에요. 대담 토의는. 그래서 여기 써 있어요. 청중 대표와 패널이 동수예요. 동수. 직접 토의에 참석 의사교환하지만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동수예요. 동수. 저게 이제 대담이 되려면 저렇게 돼야 돼요. 그래서 대담 토의는 여기 쓰면 전문가 수 이꼴 청중 대표 수. 요 이꼴이 되지 않으면, 그래서 처음부터 청중이 토론에 처음부터 가. 아시겠죠? 아까 공개 토의는 어떻게 돼서 처음부터 토의 하나요? 청중이? 아니지. 전문가들이 얘기하고 그게 다 끝나면 이제 학생들이 쌤 그러고 물어보는 거지. 근데 여기는 어떻게 되는 거? 처음부터 반장들이 앉아갖고 선생님이 얘기하면 쌤 잠깐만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말뜻 이해되셨죠? 그래서 대담 토의라고 되어 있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여섯 번째 세미나. 우리 지금 세미나 하고 있는데, 세미나는 저기 나와 있는 것처럼 주된 목적이 뭐냐면 연수 주로. 그래서 모두 참여해, 모두 참여. 뭐 때문에? 학습하려고. 그래서 저기 나온 것처럼 전원이 다 참여하는 거, 세미나. 우리로 얘기하면 어떤 게 세미나가 있을 수 있어요? 거꾸로 교실하면서 스터디하는 거. 이게 세미나 일종의. 우리 인강생들은 온라인으로 하는 거, 그런 것들 일종의 세미나예요. 그러니까 세미나 그러면 느낌이 편해요. 우리 학자들도 뭐 세미나 한다 그럼 거기 가서 뭐 누군가 발표하고, 저녁도 먹고 뭐, 이런 게 하는 게 세미나라면, 심포지엄 가면 머리가 아파. 아우, 거기 가고 싶지 않아. 왜? 거기는 그게 아니고 막 굉장히 딱딱해. 모든 것들이 엄청 딱딱해, 심포지엄. 근데 세미나는 가볼까? 그럼 가고 덜레덜레 이런 것도 하는구나 이러고 마는 거야. <laughs> 내가 모르는 거 공부도 하고 그러니까 아무나 올 수 있는 거. 세미나는. 심포지엄은 그 전문가 아니면 가봐야 의미가 하나도 없고 좀 그렇습니다. 이해되셨죠? 그 다음에 일곱 번째 제일 중요한 거 나왔다. 버즈 토의 나와라 뿅. 버즈. 다른 거 다 잊어버려도 버즈 토의는 잊어버리면 안 돼.
여기서 꼭 기억할 것 버즈 토의. 그 다음에 요거 공개 토의 날 가능성. 현실적으로. 나머지 것들은 현실적으로 얘기하기는 좀 별 의미가 없고요. 자, 버즈 토의는 뭐죠? 자, 여기 그림처럼 이렇게 되어 있는, 그쵸? 버즈가 뭐예요? 벌이 윙윙 거리는 걸 버즈라는 말 쓰잖아요. 그쵸? 여기저기서 윙윙. 그래서 버즈 토의는 약 6명이 6분가량이란 개념으로 이렇게 버즈 토의라는 말을 쓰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 보시면은 여기가 이제 선생님 수업하는 거고요. 조별로 이렇게 앉혀놓는 거예요. 조별로 이렇게. 그래갖고 수업하고 애들한테 자, 토의해. 제가 요즘 요 버즈 토의 요 방식 갖고 수업을 하거든요. 미리 이렇게 조별로 학교에서 이렇게 앉혀줘요. 니네끼리 이렇게 앉아. 그러고 내가 얘기하고, 자, 이거에 대해서 질문, 자, 토의. 그거 나는 잠깐 앉아서 쉬어요. 언제까지? 윙윙 거리는 음질이 달라져요. 맨 처음엔 잘 토의하다가도요, 조금 지나면 연속극 얘기하고 어제 누구가 뭐 어쩌고 저쩌고 얘기하고 막 이렇게 음질이 달라져요. 그럼 자, 그만. 그럼 돼요. 읽을 필요도 없어요. 그 음질 자체가 달라져요. 아무튼 그러니까 모든 학생이 참여하는 거 제일 중요한 거. 두 번째는 6분가량 하는 거니까 언제든지 어디서든지 아무 때나 언제나 사용할 수 있다는 특징, 제일 중요한 특징 두 가지가. 알겠죠? 그러니까 소외되고 뭐 사람이 많으면 소외되잖아. 근데 이거는 전체를 놓고 질문할 사람 손 안 들어. 누가 손 들어. 근데 자, 너네끼리 이렇게 얘기해봐. 그럼 학교에서는 어떻게 할 수 있다고 이거? 지금 이렇게 앉아있으니까, 우리처럼 이렇게 앉아있으니까 어떻게 하면 돼? 자, 1분단 이렇게 4명, 뒤에 이렇게 4명, 여기 2분단 이렇게 이해되셨죠? 그럼 앞에 있는 사람 뒤로 돌아보고 그러면 되거든. 이해되셨죠? 그래서 꼭 기억하세요. 저거. 여기다 쓰겠습니다. 모두 참여. 적극적. 일반적으로는 다른 것보다는 굉장히 적극적이에요. 왜? 잠깐 잠깐 하는 거니까. 모두 참여를 한다는 거. 그러면 여러 가지가 또 다른 것도 있는데, 언제 어디서나 활용이 가능하다는 거 제일 중요한 특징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버즈토이를 읽으면 다른 것들을 읽으면 뭐라 하면 민주적인 의사결정이 되고, 다 이제 다 모든 사람이 민주적이 되고 뭐 개방적이 되고 뭐 어쩌고 뭐 써먹을 수 있는데, 그러니까 어떤 거든지 그래서 여러분 혹시 수업 실행에서 혹시나 우리 교과 선생님 수업 실행 할 때 토의 학습해라 그럼 무조건 버즈 토의 쓰세요. 다른 거 쓰지 마세요. 토의 하려면 다른 거 하려면 시간이 안 돼. 그만큼. 저건 6분이니까 어떻게 돼요? 수업하고 자, 여러분들께 한번 이제 한번 토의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럼 끝. 참 잘했네요. 자, 이렇게 하고 그냥 말하면 되거든. 아시겠죠? 그러니까 다른 거 쓰실 필요 없고요. 버즈 토의. 그래서 어디를 보시냐면 버즈 토의를 한번 보세요. 310쪽에 이게 조금 있으니까 한번 잠깐만 볼게요.
버즈토의 그 그림이 있고요. 그래서 버즈토의 1번 6명 정도씩 하는 거고 6분가량 310쪽이에요. 310쪽에 가로 7번의 버즈토의 동그라미 2번 버즈토의는 각자가 서로 자유롭게 발언할 기회를 가지기 때문에 적극적 토론을 할 수 있고요. 적극적. 참여자들의 활발한 토론이 됩니다. 그래서 언제 어디서나 적극적으로 활용할 수 있다라는 게 가장 중요한 특징이고요. 그래서 오른쪽에 보시면은 그 장점이 있는데, 거의 제일 대표적인 게 기억번일 모두가 다 직접 토의에 참여한다. 직접. 소외되지 않는다. 수업에 있어서 제일 큰 문제가 소외 문제를 해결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소외 해결할 수 있다는 거. 지금 우리 학원 강의는 학생들이 소외 당하죠. 저 인강센터 벌써 맨 사람 졸고 있을 수도 있어, 그치? 다시 앞으로 가고. <laughs> 인강의 묘미는 빨리 들어올 수 있다는 건데, 그치? 근데 언제 끝날지 모른다는 거. <laughs> 아무튼 열심히 잘하고 있지, 그치? 잘하고 있지? 그래서 그 기억번이 제일 중요한 거고요. 뭐 이제 다른 것도 써있지만 한번 또 나중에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그 다섯 번째 토의학습 시 주의점 1번 꼭 좀 기억하세요. 교사가 결론을 내리면 안 됩니다. 절대로 안 됩니다. 절대로. 왜? 교사가 결론 내리면 토의할 이유가 없잖아. 토의해봐야 뭐 교사가 결론 내리는데 뭘로 토의해? 그치? 토의 시켜놓고 지가 결론 내리고 뭐? 말도 안 되잖아. 자, 토의합시다. 그래갖고 뭐 누구 뭐 선생님들이 막 이런 거 이러겠어. 근데 교장이 저는 이렇게 할랍니다. 누가 토의하겠어 다음에. <laughs> 저 옛날에 그런 적 있었어요. 그런 교장. <laughs> 교무회에서 얘기하라는데 다 얘기하는데 안 해. 그것대로 안 하고 교장 맘대로 해. 그러니까 맨 처음에는 막 부장 선생님들 막 얘기하더만은 한 달쯤 지나니까 아무도 얘기 안 해. <laughs> 교무회의 때. 아이고, 그랬던 적이 있는데 아무튼 이해되셨죠? 예, 잠깐 쉬었다가 협동학습 가겠습니다. 오늘따라 이렇게 막 피곤해하는 사람들이 더 많은 것 같아. 10분 쉬었다가 10시 10분부터 저기 지금 벌써 2분 지났으니까 10시 10분부터 하면 될 것 같아요.